네, 안녕하십니까. 초보자를 위한 기술사 학습 방법. 네, 오늘은 시험 일주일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벌써 백이십이 회 시험이 끝나고 합격자 발표가 났고, 그리고 지금 다음 주, 어, 이번 주네요. 일월 삼십일 날 백이십삼 회 시험이 이제 치러지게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준비를 많이 하시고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고 그리고 준비를 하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일주일 남은 시간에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준비사항은 지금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로 먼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암기노트입니다. 네, 암기노트는 아마 그 제가 어, 이전에 방송에서, 어, 한 달, 한 달 전에는 암기노트가 만들어야 된다, 된다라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반복을 해서 그 키워드에 대한 부분과 흐름, 그리고 토픽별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계속 그 반복을 해야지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지식을 얻고 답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암기노트에 대한 부분들은, 어, 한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 대부분이 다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목차 연습입니다. 사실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 뭐 공부를 하는 것은 사실 암기노트가 거의 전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출이라든지 모의고사 문제에 대해서 목차 연습을 하고, 이 목차 연습을 통해서 답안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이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계속해야 됩니다. 실전에서는 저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 문제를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거에 따라 답안에 대한 그 쓰는 속도나 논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목차 연습은 시간을 많이 들이지 마시고 출퇴근할 때, 어, 그 에이포 용지 하나에다가 에이포 용지에다가 기출이나 모의고사에 대한 문제만 뽑아서, 어, 그걸 가지고 목차를 잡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이게 반복이 되면 일주일만이라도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서 반복을 한다면 그래도 목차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만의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그 지난주에 최종 마무리 과정 지원을 갔다 왔었는데요. 그 오래 공부하신 분들, 그리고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이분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오래 공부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남들이 쓰는 문제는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표현을 하더라도 만약 쓰더라도 다르게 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일수록 이 답안에 대한 템플릿이 그냥 일반적으로 보편화되고 그 보편화된 답안이 짧게 공부하신 분들하고 차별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차별화 전략을 그 다르게 답안을 구성하는 방식으로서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반면에 짧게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는 문제만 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사실 그 짧게 공부했기 때문에 토픽에 대한 바운더리 자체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암기를 통해서 외웠던 것들을 더 명확하고 오래 공부하신 분, 분들보다 고전 토픽에 대해서 정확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는 토픽에 집중해서 답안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사 개월에서 팔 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들도 많고요. 오래 공부하신 분들이 계속 슬럼프에 빠지는 것 역시, 그리고 짧게 공부하신 분들보다 늦게 합격하시는 것들도 어, 너무 일상화돼서 그냥 쓰듯이 매번 쓰듯이 쓰다 보면 결국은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답안 쓰는 전략을 가지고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일주일 동안 이러한 부분을 좀 많이 연구를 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멘탈 관리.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데요. 이 보통 저희가 장수생이라고 그러죠. 장수생일수록 멘탈 관리가 어렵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어야 되는데 마지막 시험이, 시험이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방, 답안을 방어적으로 쓰게 되고 그 방어적인 답안이 결국 이제 시작하는 그 짧게 공부하시는 분들보다 답안이 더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장수생이시더라도 이번이 아니고 다음번에라도 합격할 수 있으니 조금 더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자신감을 가지고 작성을 하신다면 어, 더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오래 공부하다 보니까 이 멘탈 관리가 어려웠던 게 일 교시부터 답안을 작성할 때 방어적으로 쓰게 됩니다. 모의고사 때는 어, 되게 공격적으로 쓰다 보니까 답안에 대한 품질이나 그리고 평가, 점수 역시 높았던 부분인데 방어적으로 쓰게 되면 기존에 육 점 받았던 점수도 보통 오 점 아니면 사 점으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답안 자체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그 상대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선 그러한 부분에서 그 모의고사 때 연습했던 것처럼 이러한 그 차별화된 부분들을 자신 있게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주일이다 보니까 셀테나 어, 최종 마무리 과정들, 그 이런 부분을 통해서 손풀기가 필요합니다. 보통 어, 저 같은 경우도 최종 마무리 과정을 한 네 번 정도 들어갔었는데요. 그 네 번을 들어갔을 때 답안에 대한 품질은 많이 좋았습니다. 물론 합격은 못했지만은 이제 그렇게 최종 마무리 과정을 듣는 분들은 보통 시험 이 일이나 삼 일 전까지 쓰게 됩니다. 그렇게 답안을 작성하는 사람들이 실전 시험에 갔을 때 더 좋은 답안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실 최종 마무리 과정은 엔간하면 추천을 하는데, 만약 회사 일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못 하신다면 집에서라도 셀프 테스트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쓴 것과 안 쓴 것의 차이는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외에도 지금 공부를 하신 지 뭐 짧게 공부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길게 공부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공부한 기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합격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짧은 기간에 합격하면 더 좋은 알오아이가 나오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당장 뭐 두 달, 세 달 공부했더라도 합격을 목표로 무조건 된다는 마음으로 어, 준비를 하신다면 조금 더 합격에 빠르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시험 일주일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